삶이 흔들릴 때 당신은 무엇에 기대십니까? 가족의 말 한마디, 익숙한 일상, 아니면 새로운 도전의 불씨? 우리는 매일 질서와 혼돈 사이를 오갑니다. 질서는 안정과 예측 가능성을 줍니다. 하지만 지나치면 창의성을 억누릅니다. 혼돈은 자유와 기회를 줍니다. 그러나 과하면 불안에 빠집니다. 조던 피터슨은 질서 너머에서 말합니다. 기존 제도나 창의적 변화를 함부로 깎아내리지 마라. 제도는 낡았어도 우리를 지켜온 성과 같습니다. 위계는 억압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구조이고, 초보자의 미숙함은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씨앗입니다. 삶은 질서와 혼돈의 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넘어집니다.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존중은 뿌리, 변화는 날개입니다. 기억하세요. 질서를 존중하되 변화할 용기를 잃지 마라. 이 문장이 오늘 당신의 삶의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